오늘의 365라면 먹기 콘텐츠는 태국 마마라면 시식하기입니다. 마마라면 조리 방법은 뚜껑이 있는 용기에 라면과 스프를 넣은 후 뜨거운 물을 부어서 3분 후에 먹으면 됩니다. 컵라면과 같은데 컵이 없네요. 구입했을 때부터 부서진 건지 집에서 보관을 잘못해서 부서진 건지 면이 다 부셔서 있네요. 스프 봉지는 2개인데 내용물은 3개입니다. 스프 봉지 1개에 스프가 2종류가 들어있어요. 자, 이제 스프를 모두 넣겠습니다. 첫 번째 스프를 넣겠습니다. 두 번째 스프를 넣겠습니다. 익숙하지 않는 향이 나네요. 세 번째 스프를 넣겠습니다. 형태가 진한 액상 스프입니다. 이제 모든 스프를 다 넣었습니다. 다 넣은 상태를 가까이 보여드릴게요. 이제 뜨거운 물만 넣으면 됩니다. 마침 물이 다 끓었네요. 뜨거운 물을 그릇에 부어볼게요. 보통 한국 라면 조리 시 들어가는 물의 양보다 200ml 더 적게 넣어주세요. 면을 뜨거운 물에 잘 적셔줄게요. 충분히 뜨거운 물을 적시고 뚜껑을 덮어줍니다. 컵라면처럼 3분 정도 기다려줍니다. 3분이 지났어요. 뚜껑을 열고 면을 잘 풀어줍니다. 맛이 어떨지 정말 궁금합니다. 면이 잘 익었네요. 자, 이제 먹어보겠습니다. 한 입 먹고 또 한 입 먹어요. 뜨거우니까 입바람으로 잘 식혀주고 호로록. 시큼한 맛이 나서 생소하지만 나름 맛이 있네요.